안녕하세요. 최재천입니다. 최재천의 신간산책, 이번 주 소개해드릴 책은 미술품 컬렉터들입니다. 미술품 수집가들. 한국 근대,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 극단적인 천구백 년대 초반에 일제시대 때 주로 이런 때 우리나라 어떤 분들이 쭉 미술품을 수집했고, 또 특히 일본 사람들이 한국 미술에 관심이 많았잖아요. 그 사람들 이야기도 많이 있고, 어떤 경위로 어떻게 수집을 했고 어떤 스토리들이 있는지를 재밌게 꼼꼼하게 당시 문헌들을 잘 정리해 놓으면서도 학술적인 성격까지 갖는 대단히 신중하고 꼼꼼한 책입니다. 예.
네, 이미 미술 시장이 활성화된 지는 오래되었지요. 전통시대부터 근대까지 어, 미술 시장의 어떤 구조와 틀이 현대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이번 주 신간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시청자분들께 본격적으로 소개해 드리기 전에 먼저 온북티비에서 준비한 영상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미술품 컬렉터들. 이 책은 미술품을 사고 팔았던 주체, 즉 수장가들의 유형에 대해 세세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자는 근대의 미술시장 구조와 인식의 틀이 현재 미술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일제강점기 이전의 역사까지 거슬러 올라가 근대의 미술시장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어떤 맥락 속에서 이루어졌는지 고찰합니다. 독자들은 이 책을 통해 미술품의 발전 과정이 단순한 시간 나열이 아니라 각 시기들이 유기적으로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곳곳에 다양한 문헌과 시각 자료들은 책을 읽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예, 어, 맨 처음 말씀드린 대로, 어, 우리나라 이제 물론 조선시대 때도, 어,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여기 책에 나오던가요?
네.
예, 어, 단원 김홍도 선생 그림이잖아요.
네.
여기에 이제 뭐 중국산 비파, 칼, 책, 뭐 생황, 꽃병, 그 다음에 영지버섯, 파초, 이런 수많은 붓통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술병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당시 사대부들의 이 완상, 그러니까 시서화에도 능했지만 예약까지도 능했던 그런 삶의 흔적들도 보여줍니다만, 이런 것들을 좋아하고 모으고 이런 취미 생활들이 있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네. 다 들어있네요. 네. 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당대 최고 수장가들 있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그림들을 볼 때마다 옆에다가 내가 이 그림을 즐거운 마음으로 보았습니다, 이런 것들도 있고, 잘 아시다시피 추사 김정희 선생의 세한도 같은 경우는 제자 이상적이 북경으로 가지고 가니까 세상에 이렇게 좋은 멋진 그림이 어디 있냐 이러면서 그림보다도 더 긴 거의 십몇 미터가 되는 쭉 발문들이 써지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내가 보고 나서 이런 충격을 받았다, 이런 느낌을 받았다. 그런 식으로 어, 고래로 미술품을 사랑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최근세 일본의 영향으로 미술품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뀐 거죠.
음. 네.
그래서 뭐 추사 글씨만을 쭉 모으는 후지츠카 같은 사람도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한국 사람들 일깨우고 잘 아시다시피 간송미술관에 전형필 선생 이런 분들을 비롯해서 수많은 분들이 미술품 수집 시장에 나서는데 중요한 컬렉터들이 되는데, 왜 수집을 하게 됐고 무슨 중요한 작품을 가졌고 나중에 어떻게 이게 전승이 됐고 또 어떻게 팔아치웠고 이런 <laughs> 이야기들이 재밌게 나와 있습니다.
음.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제일 장을 보시면요. 예술품을 바라보는, 어, 근대의 시선에서는 미술품이 십팔 세기에서 애완의 대상, 그리고 십구 세기 시장의 상품이 되어 이십 세기는 경매시장이 형성되기까지 어떤 흐름을 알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요?
예, 일단 이분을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주말이면 인사동에 나가길 좋아하는데 인사동에서 몇 차례 부딪힌 분입니다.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책을 먼저 골라놓고 예, 나와 있는 사진을 보고 네, 이 사람 아는데 그랬습니다만 음, 정말 훌륭한 분이죠.
아, 네. 네네. <laughs>
열심히 하고 있고, 특히 이 서문에 예, 시서화술 친구를 좋아하는 벽오사 모임, 그러니까 그 벽이라는 말 알죠?
네네. 네. 네. 음. 네네.
그러니까 뭐 도, 도벽 이럴 때 벽, 예, 그러니까 시, 서, 화, 술, 친구 이 다섯 가지를 좋아하는 벽오사 모임이 있는 모양인데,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우연히 인사동 술자리에서 여기 나와 있는 김영복 선생, 그 일요일날 진품 명품에서 고서와 감정하는 그분이 계시길래, 아 선생님 내 그 책 서문에서 봤다 그랬더니 재밌어 하시면서 아 그 책 언제 소개할 거예요?
도벽. <laughs> 네. <laughs> 재밌네요. 네. 네, 네. 네. <laughs>
저한테 웃으면서 그러시던데, 하여튼 제가 소개해드린 겁니다 지금.
네.
<laughs> 재밌게 하여튼 이야기를 했고, 그분께서도 우리 저 저자이신 김상엽 선생에 대해서 극찬을 하시고, 저는 특히 이 책의 이 꼼꼼하게 정리해 놓은 것들 있죠.
네네. 음.
당시 경매 가격들, 판매 가격들, 그리고 그 고, 고, 그렇죠.
네네. 네네.
옛날 말투들이죠.
네.
옛날 신문들 다 뒤져가지고, 어?
음.
예를 들면 야나기 문예여신은 어떻었고 이런 것들 일일이 찾아내서 사료로 담아놓은 게 정말 좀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렇죠. 네.
후학들에게.
네네.
단순히 자기 멋에 빠져서 죄송합니다만 자기 쓰고 싶은 글만 딱 쓰고 말아버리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부 다 이렇게 색깔별로 다르게 편집하고 번역하고 해서 집어넣은 것.
음. 음. 네네.
정말 대단한 서지학의 그런 전통도 가진 훌륭한 분이고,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게 기초가 돼서 특히 한국 미술사에 대한 중요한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예.
네, 말씀하신 대로, 어, 이 책의 이 장에서 그 수장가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예.
수장가들의 전문 지식과 안목에 따라서 그 미술품의 질적 수준이 좌우되기 때문에, 어, 어떤 수장가와 수장 경로, 어, 곧 미술품의 유래와 출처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 이를 통해서 어떤 미술사의 영역이 문화사적인 영역을 넘어서서, 어, 경제사 또 사회사로도 확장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셨는지요?
그러니까 지금도 또 우리나라 유력한 미술품 그런 재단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놓고 소송이 벌어지기도 하고, 소송이 벌어져가지고 사리만 조계종에 반납하고 사리구는 당신들이 갖고 뭐 이런 애매모호한 판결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사실 그리스 대형 박물관 가지고 있는 그리스 유명한 조각들 반환운동 벌어지고 있고, 우리도 이제 저 미국에 넘어가 있던 어 왕의 그 인장, 어보 이런 것들 반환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만, 어 이런 고미술품들이 스스로 말을 하게 하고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연구할 수 있는 게 일 차라면, 이 차적으로는 어떻게 구입을 했고 어떻게 미술품 시장이 형성이 되고 이런 것들이 다른 나라 미술품 경매 시장과 어떻게 비교가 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또 계기가 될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또 요즘도 수많은 미술품 컬렉터들이 있거든요. 대개 이제 이른바 재벌가에서, 뭐 이거 비난할 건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네.
어, 그래서 재벌가에서 주로 재단을 만들어서 특히 사모님들께서 어, 미술품 수집하거나 중요한 재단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또 어떤 분은 그 이를테면 벽에 옆에 수놓아진 것만 수집한 분들도 계시고, 또 목각만 수집한 분들도 계시고, 또 얼마 전에 어느 대통령 오셨을 때 가셨죠.
네. 네. 음. 네.
저 가구박물관. 이제 가구만 또 수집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도 어, 이십 세기 초반에 이런 미술품 컬렉터들의 그런 수집을 넘어서서 세분화되고 있고, 좀 더 학술적으로도 연구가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어, 중요한 발전이란 발전일 수 있겠죠.
음. 네.
하나만 제가 덧붙이자면 여기 참 재밌는 글이 있던데요. 어, 필립 블롬이라는 사람 글인데요.
네, 네.
앞에 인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좀 읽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수집가들은 자기가 수집하는 물건에서 어떤 특별한 의미를 찾으며 바로 그 의미가 그 물건의 가치를 부여한다. 이 초월의 순간, 초월을 소유하는 순간이 모든 수집물을 소중한 것으로 만든다. 어떤 면에서는 모든 수집물이 토템이다. 토템이다. 이 말이 참 멋진 말 아니에요?
토템. 네, 네.
예.
맞습니다. <laughs> 그 아까도 간송 전형필 말씀하셨는데요. 저자가 처음에는 전형필 이전의 수장가들만, 어, 집필 대상으로 삼았다가 그 편집자의 조언으로 전형필도 포함을 시키면서 어떤 균형적인 서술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한국의 미를 지켜내신 분인데요.
음, 예, 예, 예.
어떻게 보셨는지요?
어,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네.
첫째는 우리가 이 코너에 소개했는지 모르겠는데 간송 전형필.
그 하여튼 단행본들이 많기 때문에요.
네네.
아, 책의 균형을 위해서 소개한 건 맞습니다.
음.
전 솔직히 그 부분은 안 읽었어요. 왜냐하면 뭐 워낙 많이 알려져 있고 단행본들이 여러 권 있고 또, 또 사실상 간송 쪽에서 공식적으로 협조한 그런 단행본도 있기 때문에 어, 그 책을 좀 보시기를 특별히 희망을 드립니다.
<laughs> 네. 네네. 음. 네네. 음.
간송 전형필전이라고 작년인가 재작년에 나온 좋은 책이 있습니다.
네네. 네.
아주 재밌는.
음.
그 다음에 잘 아시다시피 지금 동대문 플라자에서 간송미술품 전시회 쭉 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
봄, 가을로. 물론 거기에 대해서 간송학파 내부에서는 약간의 이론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살짝 안타까운 일이지만 매년 오월과 시월에 간송 전시회가 있는데 올해는 없거든요. 예, 하여튼 거기에 대해서 뭐 제가 더 이상 코멘트는 않겠습니다만 그 학술적인 그런 전문성과 대중성 사이의 그런 갈등, 어느 쪽이 옳은지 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음. 네.
하여튼 다만 간송학파가 간송 전형필을 재발견하고 오늘의 인물로 되살려놨고 그 다음에 평생을 이십 대 초반에 들어가셔서 이제 칠십 환갑 고희가 넘으셨습니다만 오십 년이 되도록 그 간송미술관을 지키고 계시는 그런 훌륭한, 어, 최환 선생님 같은 분이 계시기에 고미술도 빛나고 고미술을 둘러싼 컬렉터들도 빛나고 또 거기에 둘러싼 수많은 역사적 문화적 사실들이 재탄생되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그런 것들을 저희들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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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네.
그 다음에 제가 재밌게 좀 보다가 충격을 받았습니다만 뭐 일본의 유명한 예, 수장가들이 많은데 뭐 뻔한 소리려니 하고 있다가 이토 히로부미가 고려청자 좋아했다는 이야기는 쭉 들었는데 고려청자 최대의 장물합이다.
네네. 어, 저도요. 예. <laughs> 네. 음. 네네. 네네.
어? 뭐 수천 점일 것이다. 뭐 그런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더구나 제가 다음 다음 주쯤에 소개하려고 이토 히로부미와 대한제국 올해가 한일 수교 오십 주년이라서 이거 지금 한 어디까지 읽었나?
네. 네네.
한 삼분의 일 읽고 있군요. 백오십 페이지까지 읽고 있는데 지금 그런 것들까지도 조금 더 종합적으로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되겠구나.
네.
아, 이토 히로부미를 연구할 때 모르겠어요.
음.
뒤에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외교 안보, 그 우리 옛날 대한제국에 대한 병탄 이런 이야기만 나오는데 우리가 이토 히로부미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분들도 한꺼번에 서술이 돼야 되겠구나.
네네. 네. 네네. 음.
그 생각은 좀 했었어요.
네.
그리고 하여튼 그 충격적인 사실들, 일본이 진정으로 과거사를 반성한다면 그런 부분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도 필요하겠다.
네네.
이런 이야기를 덧붙입니다. 예.
네. 이번 주 제 마음에 와닿는 대목은 백이십오 쪽입니다. 어, 저자가 미술품 수집과 목적, 지향 등을 중심으로 본 우리나라 근대 수장가 유형을 좀 분류를 해놨는데요. 세 가지로 분류를 했더라고요. 그 문화재 수호자는 우리 문화를 지키겠다는 의지로 경제적 이해관계 등을 고려하지 않고 수장품을 지키는 유형이고요.
음, 문화재 애호가는 고미술품에 대한 개인적 애호의 목적으로 문화재를 수장하는 유형. 어, 이 애호가는 또 다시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주변에 과시하는 데 치중하는 과시형, 그리고 자신의 만족을 우선시하는 자호형으로 나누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재 투자가는, 어, 고미술품을 통해서 어떤 경제적, 사회적 이득을 꾀하는 유형인데요. 어, 여러분 어떤 유형이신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읽어드렸습니다.
그러게요. 예, 백이십오 페이지에 그게 분류가 돼 있던데 수장형, 산일형, 처분형.
네, 네, 네. 어떤 유형이세요?
그러니까 쭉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나중에 흩어져 없어져 버린 사람, 그 다음에 팔아치워서 돈을 남긴 사람, 이런 쪽이 있고, 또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서 수집한 사람이 있고, 문화재가 좋아서 수집한 사람이 있고, 문화재에 투자한, 투, 투자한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 요즘 사회과학적으로 분류를 했던데, 이를테면 제가 뭐 정치하니까 정치인 이야기 들자면 손재형 선생이라고 유명한 그 서예가 계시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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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치도 하셨는데, 그분께서는 정말 사십오 년 팔월에 일본 가셔서 매일, 어, 그 세한도 가지고 계신 집 앞에서 절을 하면서 달라고 그러잖아요.
음. 어. <laughs>
수만 금을 주더라도 나한테 달라고. 그러니까 그래, 당신 고국으로 가져가시라고 그래서 줘서 가져와서 그분이 가지고 계셨는데, 그럼 그 손재형 선생님 그 천하의 보물을 정말 지금 매매가 된다면 수천억이 될 겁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수천억? 뭐 일조 달라고 그래도 매매가 되겠, 뭐 안 되겠죠.
네. 네, 네.
근데 그걸 안 가지고 계세요. 다른 분이 가지고 계십니다. 어, 개성상인 출신이 가지고 계시는데, 하여튼 이 그분은 이를테면 여기 따지면 여기 이렇게 돼 있겠네.
<laughs> 네. 네네. 네네.
자기 자신의 향유와 만족을 위해 수장한 문화재 애호가 중에 자호형이고, 그 다음에 없어져 버렸다.
음. 좌우요? 네네.
결국엔 수장품이 모두 흩어져 버린 산일형에 해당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로 재밌고, 또 장택상 씨라고 뭐 전 정치적으로 안 좋아합니다만 존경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만, 이분도 수없이 모았잖아요.
네네. 네.
어? 수없이. 근데 우리 최근에 아직까지 생존하고 계신 정치가분께서도 그런 고미술이나 전통음악에 특별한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계셔서 그분께서도 수많이, 수많은 예술품을 가지고 계신다 이런 소문들이 있고, 또 전에 중정에, 중앙정보에 계시다가 돌아가신 분 계신데, 그분도 그분한테 뭐 이를테면 뭐, 뭐 부탁하려면 늘 고미술을 가져가야 된다 이런 수많은 소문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네.
돌아가셨습니다만 그분들이 과연 뭘 가지고 계신지, 정말 가지고 계신지, 좋은 작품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때로는 궁금해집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를 하죠.
네.
어, 저희들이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미술품 컬렉터들, 그러니까 한국 근대 수장가들은 누가 있었고 어떤 방식으로 수집했고 그 미술품들은 지금 어디가 있는지를 쭉 추급한 책인데요.
음. 네.
어, 사실 고미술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솔직히 창피한 이야기 하나 해드리면요, 가야 토기 같은 건요 외국으로 가지고 나가면 천만 원인데요, 한국에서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거래됩니다.
음.
그럼 투자하실만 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족보요. 지금 하버드 옌칭 도서관에서 여름이면 와서 수천질 트럭으로 몇 박스씩, 몇 대씩 사갑니다.
네. 네네.
근데 한국은 버려버립니다, 지금.
아. 네.
우리가 우리 미술품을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사랑해 주겠습니까? 한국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돼야 정상이에요.
네.
근데 우리는 고미술에 대한 애정도 좀 부족하고, 저도 저기 신라 토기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만 저거 저, 저 인사동에서 어느 때 어느 가을엔가 삼십만 원 주고 산 겁니다.
음. 네.
사실은 신라 토기가 삼십만 원, 그 말이 됩니까? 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이야 정상인 거죠. 다른 나라 같으면 좀 더 우리가 예술품을 애호하고 사랑하고 우리의 삶과 역사를 존중하는 그런 것들이 일깨워지는 그런 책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는 걸로 끝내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 좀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최재천의 신간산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